안녕하세요. 연화신당입니다. 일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원숭이띠들이 성급한 면도 있고 그래서 상대방하고 부딪히는 일도 되게 많거든요. 이번 달에는 부딪히는 사람들하고 조금 불만을 버리시고 그냥 좋게, 내가 마음에 조금 안 드시더라도 좋게 지내시려고 노력을 하신다면 오히려 그게 더 좋은 일로 나타날 수 있겠고요. 의지력, 신념, 열심히 노력하면 이번 달에 좋은 일 많이 생기, 생기실 수 있겠습니다. 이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내 일이 아니라 남의 일로 인해 가지고 주위 사람들의 일로 손해수가 조금 비치시네요. 투자, 투기 이런 건 멀리 하시는 게 좋겠고요. 항상 성급하고 원숭이띠들이 그러는데요. 성급한 결단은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겠어요. 나들이 같은데 가실 때는 운전, 차량, 결함 등이 나타나실 수가 있겠습니다. 차량 조심하세요. 큰 사고는 아니더라도 사고수가 비치십니다. 원숭이띠 삼월 운세입니다. 이번 달에는 가족 간의 충돌, 부모나 자식 아니면 형제 간의 충돌수가 많이 일어나요. 가족 간에 싸워서 다툼수, 개인이 집안의 불화, 이제 심중이 조금 많이 불편하시겠습니다. 삼월 달에는 금전의 운때는 아주 좋아요. 이번 달에는 자리 변동도 있을 수 있고요. 월 중반 지나고 나서는 매매, 매입 등이 아주 좋아요. 그래서 매매하실 일이 있다거나 매입을 하실 일이 있다면 중반이 지나서 하시는 게 좋겠고요. 월 말에 예상치 못하게 일에 관련해서 좋은 귀인이 나타나실 수 있겠어요. 제가 답답한 부분 해결해 줄 수 있는 사람, 귀인이 나타나실 수 있는 달인 것 같습니다. 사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사월 달에는 나이를 무시하고 나서다 보면 어, 구설수에 올라가지고 체면을 조금 구기시는 일이 생기실 수 있겠어요. 남의 말에 현혹되시지 마시고요. 욕심을 조금 부리신다면 자신의 기량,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것보다 훨씬 더 큰 기량을 나타내실 수 있는 달이 되겠습니다. 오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모든 일에 관용이 필요하고 자신감 없는 일도 자신감 있게 하신다면 이익이 나타나실 수 있겠고요. 분주하게 움직이신다면 금전, 사업 어, 이번 달에 참 좋습니다. 차라리 사업을 하시는 분들도 더 잘 되시는 일들이 있으실 거고, 연인 간의 다툼수가 있어서 헤어질 뻔한 분들도 다시 만나서 좋은 관계로 회복되실 수도 있어요.
원숭이띠 유월 운세입니다. 성격들이 되게 예민하고 그러기 때문에 건강에 적신호가 올 수도 있어요. 차라리 이번 달에는 아무 생각하시지 말고 휴식을 취하고 취미생활, 본인이 좋아하시는 일을 하셨으면 좋겠어요. 금전으로는 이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사업에도 그렇고 장사에도 그렇고 무난하게 어, 이익이 나타날 수 있겠습니다. 수월하지 않아요. 유월달. 칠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그동안 방황하셨던 분들 칠월 달에는 마음을 조금 잡으셨으면 하는 시기예요. 고집도 세고 하지만 고집도 조금 내려놓고 주위 사람들이 이렇게 조금 고쳤으면 하는 거 있죠. 뜻을 조금 따른다면 지금보다 훨씬 크게 성장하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언행을 조심하지 않는다면 주위 사람, 직장에서 음, 갈등이 일어날 수 있습니다. 조심하세요. 팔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어, 이번 달에는 도와주시는 분들한테 감사의 인사도 조금 드렸으면 좋겠네요. 만약에 감사의 인사를 드리신다면 그분들이 어, 더 도와줘서, 안 그래도 좋으신 분들이 더 많이 도와서 하는 일에도 더 도움이 되실 수 있겠고요. 만약에 일을 안 하시고 있는 분들도 인사를 하다 보면 감사하는 마음과 이렇게 표현을 하시다 보면 좋은 일이 생기실 수 있겠고요. 개인적인 욕심을 너무 부리다가는 어, 사기도 당할 수 있어요. 각별히 조심하시고요. 사기당해서 괜히 관재 이런 것도 들 수 있으니까, 그럴 수 있으니 그런 일이 있다면 조금 조심하세요. 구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인간관계, 애정 문제 이런 거에 집착하시지 마세요. 어, 구월 달에는 차라리 제가 하는 일, 사업, 아이디어가 있다면 그쪽으로 조금 더 신경 쓰시면 큰 이득도 보고 금전에도 도움이 되고 일적으로도 많이 향상이 되고 인간관계까지 많이 좋아지실 걸로 보이십니다. 구월 달엔 조금 하시는 일에 집중을 하시는 게 좋겠고요. 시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어, 이번 달엔 뜻밖의 경사가 일어날 것 같은데요. 기쁜 일이 이번 달엔 조금 많이 일어나실 걸로 보여져요. 원숭이띠. 주위로부터 존경받은 일이 생긴다거나 금전으로 좋은 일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승진, 직장에서도 좋은 일 생긴다거나 뭐 다른 데서 스카우트 된다거나 어, 좋은 일이 많이 생기실 것 같아요. 십일월 원숭이띠 운세입니다. 공과 사를 제대로 구분하지 못하면 실수를 하게 될 것 같아요. 뚜렷하게 어, 구별을 해서 실수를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괜히 그랬다가 실수해가지고 사람들하고도 멀어지고 괜히 구설에도 오르고 괜히 머리 아픈 일이 생기실 수 있겠어요. 새로운 사람을 만나기보다는 이제까지 만났던 사람, 그동안에 있는 사람들한테 오히려 집중을 하신다면 더 좋은 일이 생기실 것 같고요. 가부장적 아니면 고정관념 이런 걸 버리시면 오히려 가정에서는 화합이 들겠습니다.
원숭이띠 십이월 운세입니다. 십이월 달에는 어, 만약에 어디에서 스카우트 들어와도 조금 거절하시는 게 좋겠어요. 괜히 들어와서 옮기셨다가는 오히려 지금 있는 자리보다 안 좋은 운이 더 많이 들고요. 운은 많이 들기는 했지만 그래도 이때는 조금 자제하시는 게 좋겠어요. 여행이나 장기로 해외 출타 삼가하세요. 있는 자리에 계시는 게 낫고요. 만약에 여행을 가신다면 어, 사고수도 비칠 수 있고 장기적으로 이렇게 나가게 되면 가정에서도 불화가 생길 수가 있고 안 좋은 일이 조금 생기실 수 있으니 장기 출타 이런 건 조금 어, 자제하셨으면 좋겠습니다.